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Attack의 불사신입니다. 이제 오늘은 또 던전 퀘스트 유출 제4편입니다. 업데이트는 안하고 이 유출만 엄청 올라오는 상황인데 도대체 왜 업데이트를 안 하나 난 모르겠어. 일단은 오늘 유출된 사진은 이제 세 가지가 되겠고요. 이제 곧 업데이트를 할 징조가 보입니다. 웬만한 거 사진들은 다 올라왔거든요. 이제 남은 거는 스킬이랑 이제 뭐 남았지? 대충 알 수가 없는데 스킬이랑 희귀가 뭐 이런 거 남았나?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일단 세 개의 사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넘어가요.
자, 첫 번째 사진입니다. 사진이 너무 길어서 요렇게로 대체하겠습니다. 일단은 보시면은 이렇게 여러가지 형태가 있는데 얘네들은 잡몹 같은 느낌이 살짝 듭니다. 그리고 무기는 이제 또 나올 것 같이 생긴 무기들이에요. 요거는 이미 유출이 됐고요. 요것도 유출이 됐는데 이거는 아직까지 모르겠습니다. 아시듯이 웬만하면은 이제 잡몹들이 던전에서 드랍하는 무기들을 이제 장착하고 있는 애들이 종종 있어요. 보면은 얘는 딱 봐도 전사같이 생겼고 얘는 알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얘는 법사 같아요. 얘는 법사고 얘는 뭐지? 전사인가 얘도? 그렇다는 건 전사 둘에 법사 하나라는 소린가? 이번 신맵 정말 알 수가 없네요. 전사 둘에 법사 하나? 그러면 더 골치 아파질 텐데. 아무튼 첫 번째 유출 사진이었고, 자, 두 번째 사진입니다. 일단은 요게 디스코드에서 말로는 전사, 전설이라고 합니다. 일단 도끼가 있고요. 다음에 요거는 방패? 요건 또 날카롭게 나와 있네요. 그리고 드래곤 모양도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살짝 노던 냄새가 또 삘이 납니다. 또 망토에다가 이제 또 이거는 중간 보스인가 첫 번째 보스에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근데 알 수 없는 건 이번 신맵들은 이렇게 무기가 두 개가 나와 있어요. 저 방패 용도가 뭔지 참 궁금한데 정말 궁금해. 이거는 무기일 것 같고 얘도 무기로 나오려나? 참 궁금합니다.
아무튼 두 번째 유출 사진이었고요.
넘어가요.
세 번째 유출 사진인데요. 요거는 무기야 아니면은 뭐야 알 수가 없는데, 이건 검인지 아니면은 방패인지 아니면은 법사 무기인지 정말 알 수가 없어요. 대체 저게 뭔 무기인지 알 수가 없는데, 칼날이 3개로 되어 있고 장착하면은 뭔가 울버린 같이 생긴 거? 약간 그런 느낌도 듭니다. 야, 이거는 그건가? 설마? 그거 뭐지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, 양손에 장착해가지고 뭐 싸우는 거 그런 무기 같은데, 제 생각에는 한쪽에만 장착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걸 가능성도 높아요. 아무튼 일단은 그게 문제가 아니고, 또 신화 무기, ultimate 무기가 또 언제 나온지 또 궁금하잖아요. 제 예상으로는 6월 초 아니면 6월 중반으로 생각합니다. 아무튼 이상으로 유출 4편이었고요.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